작년이나 올해 중대재해 하청노동자에게 집중적으로 빈발되고 있습니다.
네.
위험의 외주화라고 규정할 수도 있겠습니다. 심지어 이번에 문제된 추락방지 부실도 예방이 실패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고 이후에 사후 조치도 소극적이고 실패했다라고 규정하고 싶은데요. 클램프 설치를 그물망에다가 했어요. 사람이 기대거나 중심을 잃었을 때는 안전 난간으로서 역할을 하기가 어려운 수준입니다. 원시적인 수준의 안전조치가 이루어지고 있다. 중노위에서 원청인 한화오션 하청 노조와 산업안전 의제를 포함해서 교섭에 응해야 된다. 판정 내용 알고 계시죠?
예, 판정 내용 알고 있습니다.
교섭 요구에 응하지 않은 것이 단체교섭 거부로 부당노동행위 판정받은 것도 아시죠?
예.
통영지청이나 원청 노조가 한화오션이랑 하청 노조랑 같이 사자가 재발방지 대책을 같이 마련하자 했는데 한화오션은 그걸 거부했죠. 이런 하청 노동자의 중대재해 빈발 부분을 하청 노동자들과 함께 협의할 의사가 있습니까? 계획이?
법적으로 어떻게 해석하는지에 따라 차이는 있을 것 같은데요.
사자의 정례적인 논의 테이블을 만들어서 재발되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다라는 건데.
법의 제도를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